은유 TV.
슬아 TV.
오늘은 솜사탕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은
파란색은 많이 본 것 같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파란색을.
포크로 먹어야죠.
맞아요. 포크로 먹어야지 짱 맛있죠. 살살 녹아요. 여러분들 달고나 좋아하나요?
아니요, 전 안 좋아해요.
저는 싫어해요. 근데 여러분들 좋아한다면
저는 안 좋아해요. 댓글로.
달고나를 좋아한다면 달고나도 한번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이제 달고나를 싫어해요.
저도요. 저는 6살 때부터 달고나를 싫어했어요. 슬아님은요?
저도 안 좋아했죠.
더 주죠?
노란색만 남았어요.
진짜요? <gasps> 어떡해요. 저는 지금 노란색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바나나 맛이에요. 끝맛이 진짜 바나나 맛이에요.
바나나 마시멜로. 색깔 보여드릴까요?
여기요. 아, 맞다. 이렇게 보여야겠죠? 동그랗. 이제 여기다 놓고 핑크색은 많이 본 것 같죠? 원래 핑크색은 다 많이 봤죠?
전 오랜만에 먹어봐요, 솜사탕.
저도요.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이런 색깔. 실제로 보면 진짜 연해요.
저도 이런 색깔이에요.
실제로 보면 진짜 연해요.
맞아요. 전화기가 조금 진해가지고요.
카메라잖아요.
아, 맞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무슨 뭐 가루 있어요. 봐봐요.
저도 알아요.
나는 이거 처음 봐. 처음 보세요, 온유님은.
네.
오랜만에 봐요. 저는 옛날에 이거 많이 봤어요. 오랜만에 봐요, 저는.
네, 저도요.
예전에 이런 거 막 없었는데. 그쵸?
네.
근데 그거 알아요?
뭐요?
뭐냐면요. 무슨 사람은 1 더하기 1도 모른대요.
맞아요. 더하기도 모르고 구구단도 몰라요. 그리고는 369 369 그것도 몰라요.
모르는 사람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슬라님은 사실 369 369를 몰라요.
네, 누가 알려주지도 않았어요.
저는 알아요. 근데 여기를 봐봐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말씀. 자, 이제
맛있어요?
네.
진짜 맛있겠죠?
네, 원래 맛있어요. 그쵸, 수라님? 원래 맛있는 거잖아요.
저 이렇게 먹을 거예요. 앞으로 얼굴을 잘 제가 안 보여줄 수도 있어요.
네, 맞아요. 수라님 얼굴 보이는 거 조금 싫어했거든요.
맞아요. 틱톡은 좋아하긴 하는데 얼굴 많이 보이긴 하네요. 틱톡에서는. 그쵸?
네.
두고 있어. 틱톡 올라왔어, 방금 여기.
맛있어요.
온유님.
네.
온유님, 수라님 TV 이렇게 하고 싶어요. 댓글 올라왔다.
아, 맞아요.
무슨 댓글이지? 꼬마 늑대님인데?
진짜? 꼬마 늑대님, 저희 사랑한다고요? <gasps> 대박!
오.
미라님!
아,
미라님? 미라님?
미라님 없는데.
미라님! 미라님도 저희 솜사탕 먹는 거 좋아해요. 이렇게 보내줬는데요. 자, 이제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알림
짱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구독 많이 눌러주고요. 이상하다고 하지 마세요.
맞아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빠이빠이. 하트.